오늘 백신 맞으러 가요. 좀 걱정되네요. 그래도 뭐 특별한 일 없겠죠. 살려면 살고 죽으려면 죽겠지. <laughs> 잘 맞고 올게요. 코로나 백신, 네, 맞고 왔는데, 우선은 거기서 30분 정도 어떤지 지켜보게끔 해요. 백신 맞으면. 그래가지고 30분 앉아 있었고, 아직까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맞은 지 조금 됐는데 아직까지는 괜찮고, 백신 맞은 지 1시간 됐는데 주사 맞을 때는 조금 아파요. 약간 그냥 이런 주사랑 좀 다르고, 여기 팔뚝이 조금 묵직하게 아픈 느낌이 있어요. 팔에다가 보통 왼손에다, 여기 왼팔에다가 맞춘대요. 왼팔 맞았는데 조금 묵직하고 조금 그런데 좀 아팠는데 아직까지 저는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어쨌건 약은 준비해놨고 타이레놀 먹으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은 그런 상태고 나이가 좀 있어서 다들 그닥 아프지 않을 거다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어요. 그럼 안녕! 백신 맞았는데 첫날 조금 아팠고요. <clears throat> 둘째 날은 좀 많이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첫날 타이레놀 하나 먹었는데 둘째 날은 되게 많이 여러 알 먹었어요. 계속 아파가지고. 그러다가 밤에 컨디션 좀 괜찮아지고 셋째 날은 아주 좋았어요, 컨디션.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오늘이 백신 맞은 다음 날부터 3일차. 그러니까 오늘 말하자면 4일차죠. 4일차인데 지금은 아직 상태는 아주 좋고 컨디션도 괜찮고 특별하게 부작용이나 이상 증상은 더 이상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 접종일이 7월 14일이라서 <clears throat> 그때 맞아야 되고, 백신 접종 한 기점으로 앞뒤로 해서 2달 정도는 다른 예방접종 맞으면 안 된다고 해서 이제 다른 예방접종도 맞지 말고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이사가 겹쳐가지고 내일 모레 이사를 해야 되는 와중에 비가 오네요. 괜찮겠죠 뭐. 이사 날은 괜찮겠죠. 막걸리 한 잔 먹어야 되는데 이사라서 너무 속상하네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